안녕하세요. 저는 자개작가 남여주입니다. 어, 주제가 자개는 아니고요. 저는 물을 통해서 보여지는 어떤 자연의 이미지를 담고자 합니다. 실존하는 자연도 있고요. 또 제가 그동안 경험했던 제 마음속에 있던 자연의 이미지나 아니면 감각되어진 그런 이질적인 자연을 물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하나로 연결해서 보여지고자 합니다. 엄마 자개장에 이렇게 나를 비춰보고 손으로 이렇게 슥슥 만지면서 이게 물이야? 이렇게 생각했던 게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아, 가장 어, 전통적인 것을 내 그림에 또 내 주제랑도 맞고 해서 옮겨놓으면 어떨까. 그래서 자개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그릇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을 주로 옛부터 그릇에 크게 많이 비유했잖아요. 그릇이 쓰임새나 모습에 따라서 담는 것도 다르고 담을 수 있는 것도 다른데, 제가 생각할 때는 자기가 생긴 대로 자기 모양대로 자연을 담아가며 물과 같이 순응하면서 살자. 이게 제 작품의 주제입니다. 밑에는 주로 아크릴로 작업을 하고 그 위에 크리스탈 여기 보이는 레진이랑 아니면 비즈를 사용해 가지고 작업을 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물과 잘 맞는 재료라고 생각을 해서 어, 시작하게 됐는데, 레진은 어, 제가 재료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가장 제 거랑 잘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비즈를 붙이는 이유는 저는 물 표면 위에 반짝이는 윤슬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윤슬을 표현하기 위해서 비즈를 붙였어요. 이게 보는 각도에 따라서 그 반짝임이 조금 달라 보여요. 저는 두 가지로 작업을 먼저 합니다. 처음에는 드로잉을 대충 어떤 구도로 작업을 할 것인가 드로잉을 캔버스에 해놓고요. 그 다음에 물감을 뿌리거나 흘리거나 닦아가지고 얼룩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도된 우연성을 바라고 하는데, 또 하다 보면은 의도에서 벗어나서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어떤 형상이 나올 때가 있어요. 작품은 나와 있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저는 제가 시간과 이 작업하는 과정을 굉장히 즐기는 편이에요. 이 작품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제가 단색으로 이제 얼룩을 만듭니다. 그리고 거의 이 안에서 제가 그리고자 하는 거를 찾아 나가요. 그래서 시간이 오히려 조금 이런 작업은 더 걸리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얼룩을 만들어서 작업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 이제 이 작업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그 위에 저는 물선이 들어가는데요. 이건 제 작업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전체 저의 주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물이 가다가 또 돌아가기도 하고, 어, 이미지가 아주 이질적인 것이 하나 돼서 이 화면에 자리 잡기를 제가 원하기 때문에 이 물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제 작업 중에 빚어 붙이는 작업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비즈가 있는데요. 물이랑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윤슬을 그래서 이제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뭐냐? 이거는 이제 제가 혼합해서 만든 건데요. 본드도 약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접착력이 좋은 라마도 조금 들어가 있어요. 젤 미디움 이렇게까지 이제 섞어 가지고 적당한 제가 농도를 만들어서 그리고 붙입니다. 이거 한 번만 붓질하면서 캔버스 자체가 천이라 사이사이에 텍스처가 있어서 안 되니까 이제 꼼꼼하게 여러 번 두껍게 이렇게 올리고 난 다음에 조금 기다려야 돼요. 곧바로 털어내거나 하면은 더 이렇게 공간이 많이 생기거나 빈 게 있는데 이걸 굳히고 나면 사이사이에 공간이 있고 구멍이 있어요. 이거 입자가 둥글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영호 세필로 사이사이에 털어내고 난 뒤 하나씩 또 끼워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작업 과정이랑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제가 작업하면서 제 스스로 그 과정 사이에 좀 위로가 되고 마음의 평안을 찾아요. 그래서 혹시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